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 송축하라 내 영혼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송축하라. 자, 나의 죄를 씻기는 가사는 생각나는 대로 하세요. 우리 가사 뭐 또 일절 계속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시작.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의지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예수의 흘린 피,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 불러 불러 예수의 피밖에 나의 죄속하기는, 나의 죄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하여도 예수의 피, 예수의 흘린 피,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영의 하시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하기니 예수의 피밖에 없. 예수의 흘린 피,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 예수의 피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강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승리의 죄를 지친 맘 나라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외쳐봅니다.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 새롭게 새롭게 하소서. 성령 불로 상한 내 영혼 지으소서. 왜 나오니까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아멘. 우리 쉬운 곡 부를까요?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하나, 하나, 둘, 시작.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다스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이 영원히 변치 않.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리. 내게 찬양. 반드시 다시 한번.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